오늘은 장날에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불리는 아로니아인데요. 오늘은 이 아로니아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로니아, 이 정말 작고 귀여운데요. 이 작은 열매 안에 그 효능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바로 이 보랏빛에 있는데요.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체지방을 분해하고 혈관 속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안토시아닌 함량이 같은 보라색인 포도보다 12배, 블루베리보다 6배 이상 많을 뿐만 아니라 눈 건강에도 좋고 피부 탄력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좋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떫은데요?
No! God, please, no! No! No!
아로니아, 몸에 좋은 거는 알겠는데 너무 먹기가 어려워서 여기서 쉽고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아로니아를 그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요?
네, 저도 이제 아로니아 농사를 한 이제 8년, 9년 좀 짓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먹거리를 만들어 먹게 됐어요. 풍부하니까.
음, 네.
그리고 몸에 좋은 거니까 좀 많이 식구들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찾다 보니까 다양하게 좀 만들어 먹게 됐습니다. 네, 우선은 요거는 이제 식초고요.
이게 다 어떤 거예요?
아로니아 네, 추출, 식초로 추출한 거고요.
식초요? 어, 네.
네, 요거는 우리 아로니아 식초를 넣고 만든 초절임이라고 하고요.
아로니아 초절임.
네, 그리고 요거는 쌀과 아로니아로 만든 조청입니다. 설탕은 하나도 안 들어가고 조청 아시죠?
조청이요? 네네.
엿.
어, 네, 정말 하나씩 한번 맛을 보고 싶어요.
네네네네. 맛을 오늘은 제가 다른 걸 다 떠나서 초절임을 네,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볼게요.
초절임이요? 어, 네. 어떻게 하면은 아로니아 초절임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
보통 우리 샐러드 좋아하시죠?
네.
이게 왜 초절임 안에
오, 이렇게 아로니아가 식초에 절여져 있는 거네요.
식초까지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아예 절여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예 요거를 그냥 요것째 통째로 여기다가 이렇게 벗어.
어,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많이 들어가도 괜찮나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요렇게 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어, 어, 좀, 네.
여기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아로니아 저희 식초하고 초절임만 들어간 겁니다.
네, 아로니아하고 식초로만 들어간, 식초만 들어간 아로니아 초절임을 이렇게 샐러드에 부어봤습니다.
네.
맛이 색다를 것 같아요. 샐러드에 아로니아 초절임을 올려서 먹어볼게요. 맛이 새콤달콤한데요?
네, 생과 먹었을 때하고는 맛이 훨씬 고급스러워졌죠.
네. 음, 네. 아까는 그냥 굉장히 떫었거든요, 사실.
예, 예, 예.
그런데 이렇게 식초에 절여 먹으니까 새콤달콤한 맛이 굉장히 감칠맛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또 어떻게 먹으면 좋나요?
또 거기에 이제 아,
이것도 삼겹살 한번 예, 드셔보세요.
어, 네.
예.
요건 이제 아까 요거는 샐러드에 했었고요. 보통 우리 삼겹살 할 때 삼겹살 드실 때 뭐 마늘도 슬라이스해서 드시지만 양파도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드시잖아요.
음,
그럴 때 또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양파하고 같이 고기에 싸서 드시는 걸 한번 자, 제가 여기 이렇게 드릴 테니까 요거를 올려서 한번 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오, 어, 네. 아, 이렇게요?
네, 네, 네.
이렇게 상추랑 깻잎에 고기에 양파랑 초절임까지
거기에 이제 네, 양파랑 초절임이랑 예, 빨간색이 안토시 안토시아닌 예, 예.
안토시아닌이요. 맞아요.
이렇게 삼겹살하고 예, 한번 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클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아,
새로운 맛이에요. 그동안 이제 삼겹살을 항상 마늘이나 뭐 된장 이런 것들하고 같이 먹었는데 이렇게 아로니아 초절임하고 먹으니까 전에 맛보지 못했던 그런 좀 새콤달콤한 그런 맛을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로니아 초절임이 삼겹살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느끼한 맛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맛을 싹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아로니아 초절임 곁들여서 먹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어때요?
음, 좀 진짜 색다른 맛이에요.
아니 드셔.
마늘 대용으로 쓰시면은 마늘은 좀 아리고 그런 그런 측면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런 아로니아는 그런 만 아린 맛이 없으니까 삼겹살을 뭐 먹고 그만 먹어야 될 정도가 됐을 정도에 또 드셔도 삼겹살을 더 먹을 수도 있고.
음. 아, 삼겹살을 더 먹게
예. 예, 예.
음.
해주는 그런 초절임이군요.
그 새콤달콤한 맛이 그래서 우리가 뭐 피자를 먹는다든가 뭐 먹을 때 피클을 먹잖아요.
음.
이게 피클 대용입니다.
네. 피클 대용으로도 먹을 수가 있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초절임 했던 거를 이렇게 올려서 같이 구워주면 더 새콤달콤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아로니아 피자인가요, 이게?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아로니아 피자가 되겠죠?
보기에는요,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쌀가루로 만든 피자잖아요.
아, 어, 어,
오. 아로니아 초절임이 올라간 피자입니다.
네, 아로니아가 올라간 피자하고 안 올라간 피자 이렇게 있는데 올라간 피자 먼저 잘라서 먹어볼게요. 오, 음, 저는 이 피자하고 아로니아 초절임이 잘 어울릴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는데요? 피자가 조금 느끼하잖아요. 근데 이 초절임이 그, 그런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것 같아요.
치즈의 맛이나 이게 뭐 토핑의 맛이나 이게 초절임 때문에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음, 아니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초절임 이 아로니아가 맛과 향이나 그런 거를 이렇게 침범을 전혀 안 해요. 아로니아는. 그러면서 그 본연의 맛은 살려줘가면서 그 아로니아 자기 역할을 하고 있지. 아로니아를 들어가 가지고 걱정하는 것처럼 무슨 치즈 맛이 사라진다든가 그런 그런 역할은 안 하고 있어요. 아로니아가.
아까 제가 아로니아를 생과로 먹어봤잖아요. 근데 정말 좀 텁텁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초절임으로 먹어보니까요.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또 피자랑도 이렇게 잘 어울려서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식감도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해서 어르신들도 쉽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이렇게 초절임 만드는 것 좀 알려주세요.
아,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거 특허를 냈어요.
네, 아, 특허를요? 네.
네, 그래서 저만의 비밀인데 굳이 뭐 이거 배우려고 해요.
아, 네.
오셔서 이렇게 다 된 거 그냥 사다가 드세요.
네. 아, 여, 이거로요?
안 비싸요.
아,
요거 하나에 8,000원뿐이 안 해요.
네. 8,000원, 아, 이거 하나에 8,000원 뿐이 안 하나요?
네, 아로니아가 이 가득 들어있고 거기에 식초까지 들어있는데 이거 어디 가서 8,000원에 사십니까?
음, 네. 아, 그런가요? 그럼 저는 사 먹을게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 아로니아 만드는 법 좀 알려주셔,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특별히 오셨으니까 제가 그러면 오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2부에서 아로니아 초절임 만드는 방법 같이 알아볼게요.